안녕하세요, 악마입니다. 오늘도 여전히 악마 뉴스. 검은사막 관련해서 대기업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이 영상을 올려주셨습니다. 뭐 좋은 내용은 아니고요. 뭐 스트리머 관련하고 옛날 그 막피, 괴롭힘 요런 내용입니다. 한바탕 피바람이 불어왔었고요. 자, 이제 검은 사막에서도 많은 게 변하게 됩니다. 몹살을 당하더라도 템을 떨구지 않고 어, 위치를 추적하던 로브의 남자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. 이쯤 되면은 막피를 아예 없애겠다는 얘긴데 그냥 아예 알트씨를 없애버리죠. 칼 키는 거 없애버려도 뭐 상관없잖아. 이제 뭐 전쟁도 없어졌고 뭐 자리 갖고 싸울 일도 뭐 없고, 더군다나 이제 막피 컨텐츠나 어 이제 매크로 같은 거 함부로 사용하시면 이렇게 정지를 먹습니다. 그 중에서도 우리 검은사막 막피 스트리머 중 유일하게 남았던 검은전사님이 삼십 일 영구정지를 당했습니다. 아, 삼십 일은 로아 좀 하시다가 다음 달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번에 나온 길드리그 굉장히 재미가 있죠. 전쟁 콘텐츠를 대체하는 자, 길드리그가 나왔는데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싸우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. 길드원들과 단합을 해서 더 좋은 것 같고, 저희 길드 같은 경우에는 뭐 승패와 상관없이, 뭐 킬데스와 상관없이 그냥 하고 싶은 사람하고 뭐 이게 뭐 누구 때문에 죽거나 그런 거는 뭐 이, 이야기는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단점으로는 일단 매칭 시스템이 어, 너무나 약한 길드랑 매칭이 된다거나, 그리고 너무 강한 길드랑 매칭이 되면은 완전 트럭에 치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서 조금 재미를 반감을 시키는 것 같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무리 지금 테스트 기간이지만 매주 수요일마다 점수 초기화는 누구 머리에서 나온 겁니까 이거? 힘들게 팔백 점, 구백 점 만들어가지고 와 이제 좀 이제 센 길드랑 붙어보겠구나 하면은 수요일날 초기화, 와 다시 또 힘들게 올렸다, 수요일날 초기화. 자, 길드리그 자체는 굉장히 재미있는 콘텐츠인데 어, 이런 것들 관리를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있죠. 삼월 삼일에 장미전쟁이 한국 서버에 다시 나오게 됩니다. 굉장히 놀랍게도 아직도 프리시즌이고요. 자, 이제 일단 맹주 시스템이 살짝 변경이 되는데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나온 신규 의상 굉장히 이쁘죠? 어, 이거 뒷모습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데 좋은 소식 하나, 어, 신규 의상이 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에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신발도 구두 스타일이 아닌 운동화 스타일로 나와서 어, 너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저것도 양말 분리 안 되는 거 아니겠지? 그래도 요새 펄어비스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니까 괜시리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줄평 장미전쟁 이번에도 망하면 <laughs> 그냥 병신이.